네, 국제 공동수업을 포함한 서울의 미래교육 정책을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에게 직접 더 들어보겠습니다. 교육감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삼 기 정책의 모토를 국토인생으로 정의를 하셨습니다. 국제, 토론, 인공지능 그리고 생태 전환 교육인데요. 이 가운데 가장 먼저 언급하신 국제 공동수업은 어떤 배경에서 추진을 하셨습니까?
제가 조금 뭐 배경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삼 기를 시작하면서 어, 더 질 높은 공교육 실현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모토로 내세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공존의 교육. 우리 사회가 너무 이렇게 양극화돼 있고 갈등이 치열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존을 가르쳐야 된다. 공존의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두 번째 모토를 정했고요. 이것을 실현하는 교육 방법론으로서 지금 말씀하신 국토인생을 약칭입니다. 그래서 국은 국제공동수업이고요.
네.
토론은 토론 수업입니다. 다양한 사회 현안을 가지고 하는 토론 수업, 독서 토론 수업, 이게 될 것 같고요. 어, 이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 공존형 민주시민을 만드는 그런 의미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 인, 인이 인공지능 어, 교육입니다. 그리고 이제 생은 말씀하신 생태 전환 교육 이렇게 되고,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세계 시민으로, 국제적 감수성을 갖는 세계 시민으로 되어야 되기 때문에 국제 공동 수업, 특별히 이제 비대면 원격 수업, 줌이라든가 이런 걸 활용하는 수업이 이 비대면 기술이 발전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시간으로 하는 국제 공동 수업이, 예, 이걸 이제 국으로 첫 번째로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의미가 있는 정책인데요. 그런데 이 시차 때문에 아무래도 좀 실시간으로 다른 나라들과 이렇게 수업을 하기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지원하고 계십니까?
예, 뭐 내후년 정도에는 서울의 모든 중학교가 다 하는 걸 전제로 지금 추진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이제 시간대가 같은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이제 호주, 뉴질랜드는 저희하고 굉장히 대사관도 긴밀하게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 뉴질랜드, 뭐 대만이나 일본, 인도 이런 데들은 저희하고 시간대가 그래도 상대적으로 비슷합니다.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시차가 굉장히 큰데, 이제 주로 저희하고 시간대가 같은 나라들과는 수업 시간에 말하자면, 아, 일과 중에 실시간으로 수업을 하는 방식이 되고요.
네.
그다음에 시차가 많이 차이 나는 데는 방과후나 주말 시간을 이용해서, 이건 이제 공동 수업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옛날에 국제 교류를 한다고 하면은 일 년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정도가 국제교류인데, 이제 수업 시간에 만나서 공통의 주제로 토론하자.
네.
근데 옛날에는 공통의 주제를 토론한다 그러면 상당히 어려운 걸로 생각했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은 코로나에 대해서 토론하면 돼요.
네.
공통의 문제입니다. 너네 나라에서 어떻게 코로나에 대해서 방역을 하니?
이렇게 토론하면 되는 거죠.
네.
예, 그리고 뭐 기후위기 문제도 있잖아요.
네.
요즘은 이제 제가 이런 약간 농담 말도 합니다. 우리가 토론하는데 백 점 만점에 오십 점 먹고 들어가려면 비티에스에 대해서 토론하면 된다.
네, 그렇네요. <laughs> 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런 식으로 이미 공통의 주제를 가지고 실시간으로 수업 과정에서 토론한다. 이게 이제 저희들의 특징입니다.
네. 네. 아무래도 학생들이 가장 부담스러운 문제는 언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이 됩니까?
어, 그 점은 이제 아까 화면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일단 통상적으로 외국 학생과 토론한다고 할 때 영어로 하는 걸 염두에 두잖아요.
네.
당연히 영어, 영어로 하는 방법도 있고요. 뭐 뉴질랜드나 호주 학생하고 할 때는 이제 그런 방식도 얼마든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국 언어로, 왜냐하면 예를 들면 중국어나 일본어를 외국어로 하는 학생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때는 일본어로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모든 학교가 하려면 한국말로 해야 됩니다.
네.
모국어로, 우리말로 해야 되죠. 자, 그러면은 뉴질랜드 학생하고 하면 저기는 영어를 쓰잖아요. 여기는 한국말로 해야 되잖아요.
네.
중간에 동, 통번역 프로그램, 동시번역 프로그램을 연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예산을 수억 원 들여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 여섯 개 언어는, 러시아어라든지 이렇게 언어는, 자, 한국말로 우리 학생들은 얘기합니다.
음.
그럼 뉴질랜드 학생의 모니터에 영어 자막이 들어갑니다. 저쪽에서 영어로 말을 하면 이게 이제 텍스트 번역, 통번역 프로그램을 거치고 다시 텍스트 전환 과정을 거쳐서 우리 학생의 노트북에는 한국말이 기록됩니다.
네.
예, 뭐 그러니까 상당히 요즘 그 번역 프로그램, 구글이라든가 이런 데 번역의 프로그램 수준이, 예, 네이버의 파파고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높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토론을 하는데 큰 문제, 우리 언어로, 모국어로 토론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인공지능 시대에 아마 또 하나 중요한 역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심층 쟁점형 독서 토론 수업.
그렇습니다.
이건 어떤 정책입니까?
예, 어떻게 보면 우리 시대에 정말 챗 지피티 시대에 비판적, 논리적 사고를 하는 거, 그 다음에 올바른 질문을 제기하고 올바른 쟁점을 설정하는 거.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걸 위해서 저희가 이제 심층 쟁점 독서 토론 교육이라는 하나의 교육 방법론이라고 할까요?
네.
이걸 했습니다. 이것은 어, 어떻게 보면 현대적인 고전 혹은 고전적인 책들을 학생들이 읽고 그 분야의 전문가인 박사 연구자와 또 고등학교 선생님, 이건 이제 고등학교 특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선생님과 저희가 파견한 박사 연구자, 뭐 예를 들면 페미니즘이라든가 생태 전문가가 파견이 돼서 과학과 관련된 어, 전문가들이 파견이 돼서 학생들에 대한 어떤 지도를 전문적으로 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종의 뭐 사고 혁명을 일으키는 저는 쟁점 독서 토론 교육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런 교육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보십니까?
아무래도 뭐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 우리 시대의 가장 핵심적인 쟁점을 가지고 토론해서 비판적, 논리적 사고력을 어, 증대한다.
네.
이게 아마 가장 큰 특징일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어떤 책을 읽을 것인가도 중요할 것 같은데 추천 도서 목록을 만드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보통 그 시청자분들은 옛날에 서울대에서 만든 백 대 고전을 아마 <laughs> 염두에 두실 거예요. 근데 그게 굉장히 오래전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현직 교사들, 저 중등 교사들하고 서울대를 포함한 이, 어, 교수님들이 모여가지고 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추천도서 오십 권, 그 다음에 이제 참고도서 오십 권을 만들어서, 어, 뭐, 어떻게 보면 현대적인 쟁점들을 다 다룬 문명, 미래, 인종, 기후위기, 사 차 산업혁명 이런 거 관련된 어떤 대표적인 현대적 저서들, 또 고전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의 좀 호기심이라든가 그다음에 현대적인 쟁점을 바로 파악할 수 있는 책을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
또 시대적인 요구를 두루, 두루 맞춘 그런 목록을 작성하신 것 같습니다.
예. 그 인터넷에 쳐보면 이, 이 저, 저서들, 오십 권 저서도 나오고 그거에 따른 쟁점들, 저희가 그 책의 쟁점들도 설정해 놨습니다.
아, 네.
물론 이거에 국한될 필요는 없겠지만요.
네, 그렇군요. 공존과 다양성을 강조하는 서울형 미래교육입니다. 의미 있는 성과로 이어지기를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